음.
그때여 어사또가 차례로 글을 써갈제 일필이지하여 얼른지어 운봉주며 과객의 글이 오죽하고 수많은 자 보시고 고칠 때가 있으면 고치시오.
응. 응.
그때여 운봉이 그글을 보시더니 붕을 축 잡은 손이 흔들흔들 곡성이 보시더니 낯빛이 새놀놀해지며 그를 읊으한디
지. 음.
금준미주는 천이 인열이요 옥반가요 한성고를 종루 낚시 민루 낙이요 가사 그리고 저
음. 음. 응. 지.
원성고라.
어이.
아이고 이것 속에 큰일 들었소. 첫소리 받기 전에 어서 떠납시다.
지.
좌죽이 요란 헐제
음.
뜻박 역졸 하나 질척으로 급히 와서 어사또 비간이요 붙여놓으니 육방이 속동한다.
지.
본관의 생신잔치 갈대로 가라 하고 출도 제비 준비할제 공방을 불러 사철을 단속 부진을 펴고 백포장 둘러라 순호를 불러 교군을 다 속대벼 칠고 치고 호피를 집사를 불러 용복을 재리고 도군을 불러 기치를 내어 도사령 불러 나조를 등대 급창이 불러 정령을 신치거라.
포기를 불러 거행을 다 육지기 불러 너는 살찐 소잡고 대초를 지어라. 도감상 되어 하교상 차리고 별감상 많이 되어 비단 정령청 작실이 보아라. 공양빛 내어 혁인바 공기 도서원 불러 결부를 세세 조사기 차려라. 도군을 불러 구촉을 대고 못 가서 책구하라. 소영방 불러 간송사다리나 없느냐. 공기 불러 연야가 오르냐. 웃어입고 수사마저 곤란되어 사병빛 내어라. 개방을 불러 기생행수에게 은근히 분부어대 아사또 허신 모양 서울 사신 양반이라. 기생을 귀하니 읍사이도 다리 없이 작실이 가라쳐 이리 한참 분발할제 현대오곡석 일어서며 내가 이렇게 떨리는 것이 아마도 날이 조악친 날인가 싶어 어서 가봐야겠소. 어사 또 대답하되 내가 시골을 오래 다녀 조학 방문을 잘 알지요. 아고 소하고 입을 맞추면 꼭 낫지요. 그약 중나나오마는 허여보지요. 수이 찾아갈 것이니 의원 대접이나 착실히 하오. 운봉이 일어서면 나도 골일이 많은 사람이라 부득이 왔삽더니 어서 가봐야겠소. 어사 또 대답하되 갔다 왔다 허기롭고소. 아니 못으로 또 오겠소. 상강의 관왕묘 재간이나 당하면 오지요. 공문일을 할 것이요 내일 또하니 이 마을은 나무 봉고란 말이로되 본관이 알 수가 있겠느냐. 서천부사가 일어서며 나도 저벽이 대단하여 부득이 왔삽더니 어서 가봐야겠소. 본관 말할 틈 없이 어사또가 주인 노릇을 하기로도 나니 영감이 소시를 너무 어여보시는가 보고 그려. 소시를 사랑치 아니하는 사람이 있겠소.
헉! 이자 중에도 흰난지 어찌 알아요?
음.
수위 찾아갈 것이지 환성종 노름이나 한번 붙여주오.
아이.
순천 생각에 아사또가 와서 출두할까 염려되어 선생 하무를 흡치 없이 내시나 내가 관동어사를 지내기로 팔경두대를 많이 보았으나 환성정만한 데는 없습니다.
아.
오시면 잘 오시게 하지요.
음.
어사또 생각을 해 아예비하다가는 이 사람도 굿도 못 보이고 다 놓치겠다.
아이.
바로 앞에서 나서서 부채 피고소를 치니 그때요 조종들이 구경꾼에 섞여섰다. 어사 거둥 보고 벌때가 제보여든다.
아. 아이.
용보방맹이 둘러매고 소리 좋은 적파역졸 다 모아 묶어질러 암행어사 출두해야!
아이.
출두해야!
지.
암행어사 출두 없인데 두세 번 외란 소리 하동이 톡 무너지고 땅이 툭 꺼지난 듯 수백 명 구경꾼이 독담이 무너지듯이 물결같이 흩어진다. 장비의 호통소리 이렇게 놀랐던가.
응.
유월의 서릿바람 비안이 떨 것이냐 하급수령 정신 잃고 이리저리 비시러 제하인 고독이 장관이다.
아, 어, 어.
소배들은 가쓰고 저희 원님 자꾸 통이는 인캐 잃고 수박 등 안았으며 수저집이는 갈자 비리 좀 집배어 들고 대하이는 저방자 세수통을 망해놓고 유삼통일은 한양금 빼어 짊어지고 일산일은 보졸 들어 노무장 사설대 들고 부대일은 목마마부 황제썸을 실었으며 포교 벗은 교군들은 빈줄만 매고지 원제비 고령 어디에 왔다이 죽일 놈들아.
응. 응. 아이. 아이. 응.
빈줄만 메고 오면 무엇하고 가자느냐.
아이. 응.
이 판에 허물이 쏘 사단이 뭉양구인 투주로에 탈이 놓고 그약 없고 행착 옵시다.
응.
아이고 이 죽일 놈들아, 내가
아이.
안전뱅기원이 드냐. 밟히다지 음식이 깨지다지 북장구라 장구톡이 요절나고 복톡을 자구르면 내 꽃소리 절로 난다. 천금줄 끊어지고 첫해 발표 깨어지고 기생은 비닐코 화젓가락 질렀으며 쥐손은 나발이코 주먹대고 홍행 홍행 대포수를 입고 햇방프로 구 이마가 서로 다치 코 터지고 박 터지고 피죽죽 흘리는 놈 팔등 밟혀 자빠져서 아이고 아이고 구난 놈 아물 없는 놈도 우르르르르르 다른 박질 어허 우리 골 큰일 났다. 서리옥졸 늘어서 공망을 보는 안지 공망 공망 공망에 기가 막혀 유하영천 그더온지 핫저구리 개가죽을 등에 얹고 차지 말아 옆에 찌고 슬슬슬 슬슬슬 기어들어오니 역졸이 후루루루루루 딱! 아이고 나는 오대 독신이요 사갈겨주오. 이놈 오대 독신이 쓸데가 있느냐? 동네 벗뜯오고 서해 벗뜯으며 보이는 놈마다 어찌 때려 녹아갔던지 어깨에 쪽이 부러졌구나.
예.